딸깍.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그리고 메르시가 고개를 돌린다. 꿀꺽. 제가
오늘 해볼 것은 무엇이죠?
오버워치 2 러브워치
사랑을 담아서.
바로 Let's go. 어허. 우와, 뭐야. 아니, 한조 왜 이래요? 시작해보겠습니다. 새 게임.
네.
공식이지만 정사는 아닌 오버워치 2 연애 시뮬레이션. 이 게임을 할 마음의 준비가 되셨나요? 플레이어 이름.
아, 플레이요.
이름은
그러면 플레이하는 건 너니까 하루로 합시다.
오케이, 하루로 하겠습니다.
네.
당신의 이름은 하루입니다. 오, 재즈바. 대도시에서의 금요일 밤. 힘든 일주일을 보냈더니 마음 편히 웃고 싶다. 헐, 헐, 저 사람 정말 그 사람 맞나? 헉, 뭐야? 누가 마음에 끌리세요?
메르시요.
메르시. 일단은 저희가 힐러를 많이 하는 유저이기 때문에 메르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메르시잖아. 천재 의사, 천재 과학자, 천재 발명가.
아무리 눈을 깜빡여봐도 메르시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순간적으로. 근데 클럽에 이런 옷을 입고 와? 안 창피해?
그러니까.
뭐야?
나라면은 스타성에 혹할 것 같아. 어머.
와우.
근데 왜 이렇게 못생겼냐?
그니까 약간 만화책 버전인 것 같아요.
어, 어.
사인을 받고 싶다. 그러면 악수도 하고 메르시가 이름도 불러주지 않을까? 응? 어머.
<laughs> 깜짝아. 어디 보자. 쿵쿵거리는 심장 소리. 손바닥에서 나는 땀의 냄새인가?
님 가슴팍에서 난 땀 냄새인 것 같은데.
나는 모두의 사랑 영웅 큐피트다. 사랑을 갈망하는 이들의 울부짖음에 답하고 그들이 결실을 맺도록 이끄는 것이 나의 임무다.
아, 나 큐피드 환상 다 깨졌네 진짜. 어떡해. 나는 주위를 두리번거린다. 남들한테도 이게 보이는 건가? 아니면 내가 환각을 보는 건가? 환각이라고 했으면 좋겠다.
<laughs> 걱정할 것 없다. 나는 너에게만 보이거든.
더 끔찍하다.
메르시의 마음을 사로잡고 싶은가? 그렇게 잘 알면 대답해봐라. 그렇게 성공한 여자에게 잘 보이려면 어떤 방법을 쓰는 게 나을까?
이걸로 해볼까? 약간 땡기는데 구미가 땡겨.
좋아. 어.
오버워치 2 몇 시간 했는지 알려주려고.
어머.
훌륭하군. 이것을 사용해 크고 자랑스럽게 알려라.
저는 5670시간을 했어요.
정말
<laughs> 딸깍. 고백할 것이 있습니다. 스포트라이트가 <laughs> 나를 비춘다. 그리고 메르시가 고개를 돌린다. 나를 보고 있다.
제발 난 아니겠지? 난 아니겠지?
꿀꺽.
나한테 하려는 건 아니겠지?
제가 오버워치 2를 몇 시간 했는지 아세요?
<laughs> 에?
관객들이 목을 가다듬는다. 의자가 여기저기서 삐걱거린다. 아, 이거 뭐야.
위에가 난 좋은 것 같은데? 왜냐면 농담하는 거 있으니까.
주기율표요?
어. 반한 농담이잖아.
얘가 무슨, 얘가 주기율표 모른다 그러면 어떡해.
아, 알지. 학사까지 따신 분인데.
오케이.
학사법사야.
알겠습니다. 메르시 주기율표에 관한 농담 하나 들려드릴까요? 제가 주기율표를 못 외웠어요.
어, 아니요.
아, 어? 뭐야? 이 뭐야?
<laughs> 하세요.
잠깐만, 내 메르시 목소리 내놔.
결정적인 부분을 제가 말해버린 거 사과하려고요. 제가 좀 예의 없었죠? 아, 아니요가 정답이야?
아, 그런가 봐.
<laughs>
아니, 질문이 뭐였지? 주기율표 뭐라.
주기율표에 관한 농담. 아니요. <laughs>
아, 진짜. 아니에요. 괜찮아요. 진짜로요. 재미없는 농담을 한 건 나인데 메르시가 사과하고 있다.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대화를 시작해야지.
무슨 이야기를 할까? 자, 논문 내용 하면은 논문 내용만 얘기할 것 같고, 취미가 뭐예요 하면 논문 쓰는 거예요. 이럴 것 같고, 오버워치 해산으로 어떻게 지냈나요?
그치?
이건 조금 슬픈 이야기 아니야?
맞아. 근데 사실 나는 궁금한 건 3번인데, 메르시가 좋아할 것 같은 건 1번 같고.
응.
되나?
그럼 2번으로 가자. 아, 비위 맞추기 힘드네.
아, 너무나다.
아, 진짜.
아씨, 기분 한번 풀어줘야 돼.
아, 논문 내용이 흥미로울 것 같네요. 더 이야기해주세요.
의료 영상 처리와 머신러닝에 대해 잘 아시나요?
아, 알고 싶지 않아요. 그럼요. 취미로 과학학술지를 읽거든요.
그럼요.
어머,
잘 됐네요. 저는 심부 조직 세포 내 영상의 해상도와 실시간으로 추적하고 있는 작업에 대해서도 완성하려면 아직
어머, 어머. 아, 새로운 게 생겼습니다. 궁극의 발렌타인.
발렌타인!
계속. 일단은 뭐야, 한조 하트 뿅뿅 나 주셨네.
어?
그러면 프로필.
너?
아이, 프로필. 큐피드 착용하고 저희 둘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우, 진짜 부담스러워, 한조 새끼. 저는 지금 한조가 돌아가는, 우와! 아니, 한조 허리에 리본이 있어, 왕 리본. 리본 찬 거 역겨운데?
어디서 봐? 어?
아, 좀 역겹네.
어, 파일이 너무 오랜만인데?
화제를 타고 파리. 파리 맵이 없어진 걸로 아는데?
뭐야, 한 개밖에 생각 못해?
고유 영웅이야. 이걸로 50kill을 먼저 달성하래. 와, 근데 여기 스킨이 그거네?
그니까.
야, 와, 야, 대박. 지겠는데?
뭐야, 이거 하나야? 스킬이 없어?
갈래화살 있다.
뭐야, 갈래화살 어떻게 써?
이거 E 쓰고서 벽 하면은 튕겨져, 화살이.
아, 나 빵킬인데?
나 1kill이다. 오! 애들 왜 이렇게 잘해? 지겠는데요, 여러분들?
오케이,
저희 다 1kill이에요.
드디어 한 명 컷.
아니, 침착하게 쏘라고. 지금 뭐 하는데.
그래, 침착해야 돼. 뭐든 침착하게.
아니, 뭐 침착하게 써, 얘들아. 오케이! 침착하게.
아! 아,
대체 왜 내 앞에 있는 놈은 죽지 않는 건가? 얘는 왜 죽지 않는 것인가?
나이스!
나이스, 이용 잘 썼고요.
야. 아, 끝났다.
와, 진짜 너무 잘한다, 얘들.
와.